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관악구 신림동에 나왔어요. 두개동 4층 20세대고요. 3억이 넘지 않는 신림동의 투룸이에요. 여기가 우림시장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자녀 2세대 남아있어요. 주차는 겹주차 포함 자주식이에요. 그리고 1층에는 각 세대별로 창고가 있습니다. 계절짐이나 이동하기 쉬운 짐들 보관하기 좋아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은 일괄소등이랑 중문되어 있어요. 좌측에 3칸 신발장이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선반이 있고요. 방 2개, 욕실 하나, 다용도실 하나 구조예요. 들어오시면 하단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공간은 인테리어 소품을 통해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측에는 2번 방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3070에 2430 나와요. 붙박이장 기본 시공되어 있어요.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 배치하시고요. 신림역 주변으로는 가격이 워낙 높아서 우림시장 쪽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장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하기 좋아요. 환기창이 있는 메인 욕실이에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비데 시공되어 있고요. 1인 가구나 신혼부부에게 추천드려요. 깔끔한 거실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3090 나와요. 거실 앞쪽으로 막힘 없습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이에요. 주방에는 냉장고랑 세탁기 기본 옵션입니다. 빌트인된 세탁기가 작으면 다용도실이 따로 있으니까 추가로 더 놓으시면 되고요. 인덕션이랑 사각 싱크볼, 그리고 주방 환기창 크게 나와 있네요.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합니다. 안쪽으로 안방이에요. 사이즈는 3360에 2910 나와요. 지금까지 관악구 신림동의 가격 좋은 투룸 신축빌라였습니다. 3억이 넘지 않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고요. 1층에 창고가 있어서 잔짐들 보관하기도 좋아요. 자세한 내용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